서울 집값이 떠오르니까 어, 너무 힘들어.
아, 맞아요.
나.
월세가 오백?
오백만 원이요?
우리는 지하철 타면 텅 비어 있어요. 알고 있던 상태에서 결혼한 거예요?
어떤 걸요?
청약.
네, 청약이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이 매매는 높은데 월세는 아직 낮은 것 같아요.
아들, 너가 갚아라.
빚을 물려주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레오란타님. 어, 너무 실물 보니까.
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지금 되게 훅, 훅 돌아오시네요.
눈이 엄청 깊으세요.
네.
에메랄드 눈동자 저 처음 봤어요.
네. 너무 신기하네요.
누구세요, 근데?
아, 저, 저희를 뭐 소개해드렸어야 되는데, 저희는 수협은행을 이제 대표하고 있는 수협은행 홍보 모델 크리에이터 직원입니다.
네. 어? 수협 대표예요?
표, 노비, 대표, 직원.
아, 노...
<laughs> 안녕하세요.
노비까지 가야 되나요?
저는 수협은행 에이아이 데이터 혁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인숙 행원입니다.
누구시죠?
저도 크리에이터고요. 이런 회사 홍보도 겸업으로 하고 있는 수협은행의 직원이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전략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수헌 대리입니다.
그냥 핀란드에서 온 레오입니다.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요.
대단하던데 유튜브 보시니까
아니 아니 아니에요. 저는 그냥 외국놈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핀란드에서 온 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영상을 봤는데 저분도 한국, 한국말을 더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말 잘 못하시거든요.
청산유수.
지금 일부러 약간 어려운 말 쓰시는 건가요? 아니 이, 굳이 청산유수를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저 오늘 근데 왜 왔어요?
핀란드 대표, 수협은행 대표, 오늘 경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아, 근데 저 이러시면 또 욕먹는데. 핀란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핀란드 대표로 또 나오면은.
아. <laughs>
핀란드 대표.
사실 한국에서 있는 시간 더 많으셔가지고.
아, 근데 제가 깊숙한 디테일은 없어도 얕은 건 잘 알아요.
네. 음. 어.
지식 좀 얕지만 넓어요.
아.
예, 그래서 그 정도는 제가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음, 핀란드 풍수지리 잘 몰라가지고.
근데 제가 듣기로는 핀란드가 핀란드가 자연
자연은 좋아요.
어, 배산임수.
근데 그게 또 지리, 그 지역마다 다르니까.
풍수지리 얘기 나오고 막 그 오늘 토크 완전 기대되는데요. 한국은 사실 집을 거주용으로 이제 사기도 하지만 투자용으로 많이 사잖아요.
네. 미래의 가치.
네, 얼마나 집값이 오를지.
한국은 다른 나라보다 좀 더 부동산의 자산이 치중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
어, 부동산에 맞아요.
핀란드 문화적인 요소도 좀 있는데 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고 집 밖을 잘 안 나가요.
아,
기후적인 것 때문에 그렇나요?
춥기도 하고 겨울이 길고 어둡고 나 혼자 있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좀 집에 정착하는 걸 좋아해서 대부분 집을 마련하는 게 제일 크긴 하죠. 예, 왜냐면 그런 안전한 공간이 생겨야지 내 인생도 뭔가 안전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른 나라 친구들도 많을, 많을 것 같은데.
대부분 한국 친구들이긴 한데.
아, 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집값으로 인해 결정되지 않나요? 내 그 자본에 맞춰서 고르는 거잖아요, 지역을.
네네.
서울 집값이 떠오르니까 어, 너무 힘들어.
아, 맞아요.
막.
지역을 먼저 생각을 하시네요. 왜냐면 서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집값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뭔가 전반적인 거를 고려를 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역이다.
레오님은 어떠세요?
핀란드에서는 그래도 집값을 먼저 보는 것 같아요.
어,
집값이 내 기준에 맞는 걸 먼저 보고 그 집들이 어디 있는지 그 지역을 확인하고 거기서 이제 고르는 것 같아요.
출퇴근을 해야 되잖아요.
네.
보통 몇 시간까지 허용이 돼요?
사실 핀란드가 그 출퇴근 거리도 굉장히 긴데도 굉장히 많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세네 시간 정도 가야 될 수도 있고,
오, 그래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예, 일단은 내 집이 좋고 내 기준에 맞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랑 진짜 다르네.
근데 이게 살짝 그 출퇴근 좀 다른 게, 한국에서 출퇴근하면은 막 그 지옥철 뭐 차 막히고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어, 지옥철. 네. 네.
핀란드에서는 그런 게 없으니까. 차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로 운전을 해도 막 막히는 기분이 아니라 시원하게 가는데 그냥 오래 걸리는 거예요.
오. 오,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을 수 있겠다.
우리는 지하철 타면 텅 비어 있어요.
오.
어, 그냥 오래 걸리는 것 뿐이지 뭐.
강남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막 사십억, 오십억, 막 칠십억까지 가거든요.
수도권에 있는 집값이 음. 얼마 정도 하는지.
서울에서 비싸다 하면 약간 한남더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육십억부터 시작하잖아요.
어, 네.
핀란드는 그렇게 비싼 데는 없고, 만약에 핀란드 헬싱키에서 그러면 한 사십억에서 육십억? 그 정도일 것 같은데 막 백억까지는 올라가진 않아요. 예. 근데 보통 아파트는 아니고 대주택.
어, 그 영화에서만 보던, 와, 어,
예. 이제 호수 바다 앞에 있고. 예.
자연과 친화돼서 집이 좀 넓고 막 앞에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 막 이제 친구들 불러서 뭐 결혼도 하고 이런 파티하는 그런.
자연.
사실 그거는 이제 이상적인 거고, 현실적으로는 월세 같은 데 살죠, 젊은 사람들은. 거주하고 계시는 동네가 어디세요?
저는 그 송파구 끝자락에 살고 있거든요. 송파구 중심이 아닌 그 위례랑
문정사시잖아요.
문정동.
어, 문정, 어, 아시네요?
그럼 문정동이라고 말씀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왜?
왜 구- 거기가 그럼 평균 월세가
구 평 정도가 백이고요.
네.
막 투룸 정도 되면 한 백오십 막 이렇게.
백오십 정도. 혹시 어느 동네 쪽으로 가셨나요?
저는 지금 결혼을 해가지고 일 년 됐어요.
최근에 결혼하신 거예요? 아, 일 년. 아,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일단 애국자이시네요.
그 지금 레오님 어디서?
저는 서울입니다. 지금은 이제 드래곤 마운틴구. 네.
아, 드래곤 마운틴.
네.
좋죠. 못 알아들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용산. 아. <laughs>
수원 대리님은 지금 어떤 주거 형태에 살고 계세요?
저는 원룸 형태의 전세.
레오님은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이제 월세인데 핀란드 대표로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핀란드인들은 저희도 생각보다 근데 일 인 가구가 많아요.
매매시죠?
그 남편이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음.
와. 아, 이거를 알고 있던 상태에서 결혼한 거예요?
어떤 걸요?
청약.
제, 청약이요? <laughs> 보고 있지?
한국이 지금 월세가 천만 원 했을 때 한 육십, 칠십 정도 하더라고요. 신촌 이런 데도 거의 이제 백만 원에 근접하고 있고, 핀란드 헬싱키로 따지면 월세가 우리가 얼마였죠? 월세가 오백 유로, 유로.
오백만 원이요? 아, 얼마지?
그게 얼-, 얼마죠?
한 칠, 팔십만 원 정도.
얼마죠?
네, 칠, 팔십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칠, 팔십만 원.
헬싱키. 예.
어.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한국에는 그 보증금이 굉장히 높잖아요. 핀란드가 보통 보증금이 월세 한 두 배? 세 달치인 거죠.
음.
그러니까 월세가 한 오백 유로면은 보증금이 오, 삼, 십오가 이제 천육백이죠? 아, 천오백, 천오백. 핀란드는 신기한 게 월세는 높은데 그거에 비해서 매매가 낮아요. 월세가 한 이백 넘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매매를 한다면은 사, 오억 정도? 근데 한국에서는 그 정도의 월세면은 십억 넘잖아요.
그 십억 넘어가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이 매매는 높은데 월세는 아직 낮은 것 같아요.
아, 오히려 핀란드에 사, 오억짜리 집 하나 사서 월세 돌리면은 저희도 할 수 있어요?
그거 오히려 예. 월세를 돌려가지고 그럴 수 있죠. 제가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제 내 집 마련을 도와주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이거든요.
한국은 보통 주담대 하면은 몇 년 정도 돼요?
원래는 삼, 삼십 년 만기였다가 요즘은 오십 년 만기까지 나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 스웨덴은 무슨 백오 년까지
그니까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백오 년이나.
백오 년인 거는 이제 그 다음 세대한테 책임을 떠넘기겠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책임져.
예.
좋네요.
너가 책임져. 핀란드가 육십 년이거든요.
여기도 비슷할 것 같은데? 아빠가 샀지만 아들 너가 <laughs> 갚아라.
<laughs> 아, 빚을 물려주는 건가요?
네. 대출이니까?
어차피 너가 살 집이니까 같이 갚자.
어떻게 생각해요? 집은 주는데 대신 너가 빚 갚아.
저는 감사합니다 하고 집을 갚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반 정도 갚은, 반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어, 괜찮죠. 이십 퍼센트는 조금 더 살고 계셔라.
예. 예. 마사지 해드리고 지원해드리고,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집이라는 공간 자체가 이제 우리 가족 거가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오는 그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어,
어때요? 핀란드에서 사는데 배달 없고 이십사 시간 편의점 없고 한식 없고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정 안 되나요? 사실 저도 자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핀란드에 살면은 마음의 평화가 좀 있을 것 같은. 뭐 그러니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집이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시네. 이제 핀란드 가서도 집을 사야겠다. 저는 일단 한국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집 먼저 마련하고 핀란드는 나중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핀란드에 대한 토크를 하니까 진짜 옛날 고향, <laughs> 저는 뭐 양재동이 고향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네요.
<laughs> 아, 네. 저희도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진짜 즐거웠습니다.
저도 이제 대화를 하면서 궁금한 게 생긴 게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러게요. 한국이랑 핀란드 주거 환경에서 어떤 점이 나랑 맞는다 이런 거를 좀 써주시면
어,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시면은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이따가 끝나고
사진 찍어줄 수 있으신가요?
아, 대본대로 안 가시네요, 진짜로.
<laughs> 이따가 같이 저랑 수협은행 가입하러 가시죠.
선배가 되게 뿌듯하게 보고 있어요. 가입하러 가볼까요?
네.
가입하기 전에 사, 사진. <laughs>